겨울 나그네 3. 굴림방에서 겨울밤. 겨울 여행에 재미를 붙이기도 전에 몇 가지 불편한 사실을 두고 생각을 접고 말았다. 그 첫째가 버스나 기차 아니건 터미널이나 역이건 맘 놓고 담배를 피울 수 없단 것이다. 비흡연자는 이런 기견하는 사람들의 심정을 알지 못할 것이다. 어떤 기견자는 밥은 굶어도 피워야 해. 또 어떤 사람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이야. 따위로 담배를 피우는 행위를 두고 나름의 말을 지어낼 것이다. 내게 있어도 담배는 그렇다. 담배를 두고 나쁜 말을 한 적이 없고 앞으로도 피우는 한 그럴 것이다. 그런 나는 한 개비를 피우는 동안은 위안이다 라는 말을 자주 한다. 흡연하면서 밥보다 좋다 또는 행복이다 라는 경지까지 아직 담배질이 달려서일 수도 있고 좋고 행복한 것 못지않은 게 위안이기도 하다. 이를 내가 피우는 담배 즉 한라산의 처지로 바꾸어 보자. 담배 연기가 내 몸 깊숙이 들어오는 순간 위안을 주는 쪽은 내가 아닌 담배다. 즉 담배로 말미암아 마음을 편하게 할 수 있으니 피우는 내가 주체가 아닌 피움을 당하는 담배가 정작 이런 힘을 발휘하는 것이다. 그런 담배를 버스 안에서도 엄연히 세상이 터진 터미널 밖에서도 피우지 못한다는 게 몇 차례 겨울 여행을 하면서 느낀 매우 불편한 점일 뿐 아니라 심지어 참기 어려운 고통이었다. 그래서 어제는 궁전을 이용하여 예전처럼 길을 나섰는데 여행이 아니다. 길을 나서는데도 구실이 있다. 누구를 보러 간다거나 마땅히 치러야 할 일 따위 남의 일에 끼어들거나 참석해야 하는 것을 내세워 물론 길을 나설 수 있다. 그러나 어제 난 그렇지 않았다. 무작정 전처럼 마음 가는 대로 가고 싶었다. 그렇게 남쪽으로 오다가 한 곳에 들러 수십 년 만에 한 사람을 보았다. 만나려고 작정하고 그를 찾았다면 그건 볼일이다. 즉흥적으로 불쑥 찾았으니 나그네길에는 이런 짓도 가능하다. 땅거미가 빠르게 내려앉을 즈음에 한때 하룻밤 터로 이용하던 곳에 자리를 잡았다. 굴림방의 온도계가 숫자를 낮추고 들어앉은 내 체온으로 말미암아 유리에 성에가 끼고부터는 한기가 찾아들었다. 이 지방에서 만든 갓바위 막걸리로 일찌감치 술밥을 안주도 없이 먹으며 몸에 열기를 지폈다. 찬 막걸리가 들어가는 순간 바로 뜨거운 국물처럼 몸 안을 후끈하게 한다. 그러는 사이 어둑해져 사물의 형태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가 되었다. 초저녁인데도 말이다.
하여 가로등을 찾아 굴림방을 재배치했다. 적당한 높이면 더없이 좋겠으나 그런 게 없기에 장대처럼 높이 솟은 붉은 가로등 불빛이 굴림방에 들게 하려고 몇 번이나 앞뒤로 움직여야 했다. 밤 9시가 넘으면서 앉아있기에 손이 시릴 정도 온도가 떨어졌으나 아직은 영상이다. 한동안 사용하지 않은 겨울 침낭에 몸을 숨겼다. 속에 쏙 들어가 번데기처럼 집을 지을 수 있는 게 침낭이다. 그러나 그리하지 않았다. 이불처럼 뒤집어 쓰고 논 지 한 시간도 되지 않아 어느 틈엔가 찬 공기가 외투를 뚫고 들어오는 느낌이었고 온도계 눈금이 영하로 떨어졌고 유리가 얼기 시작했다. 그때야 침낭을 반듯하게 펴 몸뚱이를 집어넣고 얼굴만 빠끔히 내놓고 지퍼를 채웠다. 쓸만한 것이어서 이리에도 침낭 안에서 몸뚱이를 맘대로 놀릴 수 있다. 한밤중 꿈에서 깨는 순간 얼굴이 뻣뻣했다. 안 보는 게 차라리 나을 수 있는데도 또 온도계를 보았다. 영하 2.7도밖에 안 되는데 춥다는 생각이 드는 건일까? 예전에는 무려 영하 20도 전후까지 내려갈 때도 굴림방에서 거뜬히 견뎠는데 말이다. 그만큼 내 몸이 추위에 민감해졌거나 체력이 둔해졌다는 게 이유가 될 것 같다. 그래도 할 짓은 해야 한다. 두루마리 화장지를 굴림방 문에 끼우고 한 겹 위에 불을 댕긴다. 열린 틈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칼날같이 담배 낀 손가락과 얼굴을 도린다. 이 한 겹이의 위안을 즐기려고 원치 않게 들어온 찬 공기가 굴림방을 급격하게 냉각한다. 여행에 지친 몸은 하룻밤 돈 주고 자는 곳에서 쉽게 잠들지만 이렇듯 나그네라 일컫다 보면 이 작은 굴림방에서 쉽사리 잠들지 못하고 긴긴 겨울밤을 뒤척인다. 그러는 사이 어둑 새벽이 되면서 기온이 좀 더 떨어졌다. 밝음에 자리를 내주기 아깝다는 양어둠이 최악의 발악을 하는 순간이다. 이게 끝나면 굴림방의 온도는 서서히 올라갈 것이고 밤새 경직된 내 몸도 덩달아 풀릴 것이다. 추위가 가기 전에 또 겨울이 가기 전에 간밤처럼 이 작고 비좁은 굴림방에서 겨울밤을 보내며 싸늘한 공기에 머리를 맑게 하여 대체 뭐가 나답게 사는 건지 생각할 것이다. 2013년 1월 16일.